안녕하십니까. 강루비의 뉴스브리핑입니다. 본격적인 여름휴가 시즌이 다가왔습니다. 휴가를 더욱 즐겁고 스마트하게 보낼 수 있도록 휴양지에서 활용도가 높은 IT 제품이 출시됐습니다. 가민의 디센트 엠케이 원은 스마트워치 스타일로 디자인돼 착용하기 간편하며 가독성이 뛰어납니다. 또한 컬러 디스플레이를 탑재해 수중에서도 주변 지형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 안전한 다이빙이 가능합니다. 뱅앤올룹슨에서 출시한 베오플레이 에이치 구십삼 세대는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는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이 탑재하여 선명하고 풍부한 음질을 지원합니다. 디제이아이 오즈모 포켓은 사람의 얼굴을 자동으로 인식한 뒤 피사체를 화면 중앙에 고정한 상태로 촬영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. Face track과 같은 기능은 개인 촬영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휴가지에서도 일 인 방송하는 유저들에게도 활용하기 좋습니다.